어, 오빠 murder라는 썰이 있어?
아니, 나 murder? 무슨 소리야? 나 murder 아닌데. 나 지금 열심히 이거 한 거 안 보여? 미션?
어, 그래? 오케이, 알겠어.
어. 그래. 어, 자, 어, 잠깐만. 뭐가 좀 체력이 다른 거 같은데?
아, 여기 킬 파트가 생겼대.
아, 이거 킬 파트 생겼어?
어, 업데이트.
그래? 어, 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아! 아! 아름치가 뭐다 했어! 아름치가 뭐다 했어!
가가메 가! 아름!
백현!
맞지?
평학.
모양몬!
와!
나!
아!
헤헤.
나 너네가 너무 의심스러워. 이 같이 못 있겠어.
어? 갑자기?
왜 갑자기?
그러니까 방금 봤어, 모양몬? 어, 오프닝 얼마나 많이 했는데 틀렸잖아!
내가 언제 틀렸어?
그래!
나 정확하게 발음했는데.
어, 진짜.
아, 저렇구나.
다 얘들 요즘에 댓글 보면은 다 배신 프렌즈라고 난리 났잖아.
뭐 아까 배양지 백가지 때문이야!
아니, 뭐 내, 나, 나 때문이야. 내가 뭐 했다고.
야, 며칠 전에 평학이가 우리한테 몰카했잖아.
그래.
맞아.
믿을 수가 있어야지.
아이, 그, 그건 그렇긴 한데.
그리고 머더에서는 어, 모양몬이 어, 우리 막 다 그냥 썰고 다녔잖아.
그러니까
아,
아, 그건
얼굴
그것도 맞지,
그래.
봤어?
맞지.
맞아, 맞아.
라이브에선 찌엘이가 스파이였다고.
맞네.
그래. 그리고 아래인들 그냥 어 그냥 어 이거 유튜버가 그냥 다 뻥이야 그냥.
어, 뭔 소리야?
어?
이게, 이게 아니, 아닙니다, 여러분.
뭐?
아니에요.
형, 협동타워에서 스파이 한번 해봤지 않았어?
그렇네,
아니야.
이거 다 배신
이거 다
이거 봐, 이거 봐. 배신 안 한 사람이
어.
사람들이
프렌즈네!
없다니까.
의심스러워.
자, 그러면은 오늘 뭐 할 게 뭐야, 아름아?
오늘 그래서 여기에서 murder를 해보려고.
오?
여기서 murder를 한다고?
어? 음.
잼못타에서?
아, 재밌겠는데.
과연 끝까지 속이고 murder를 성공할 수 있을까?
<laughs>
아, 그러면 한번 murder를 뽑아볼까?
좋아!
좋았어.
룰 설명입니다. 직업은 총 세 개로 시민, 경찰, murder가 있습니다. 시민은 정해진 시간 내에 미션 세 개를 클리어 시 승리, murder는 모든 시민팀을 죽이면 승리, 시민팀은 블럭을 내려갈 땐 한 칸씩 밖에 내려가지 못합니다.
다들 흩어져!
자, 다들 흩어져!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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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나의 미션은, 아, 뭐야, 찐보라 나왔잖아. 대박이다. 빠이빠이, 애들 나 먼저 간다.
바이바이!
음, 나는, 나는 어디냐면은, 자, 연두입니다, 연두.
어? 어, 이 사람 왜, 잠깐만, 잠깐만. 평학이 좀 이상한데?
알지?
어, 쟤라.
수상하다. 왜 거기 서 있어?
아, 나, 나 위에로 가야 돼, 미션 하려면.
아, 그래. 알겠어.
어.
이따 봐.
어, 그래?
나는 뭐 연두로 하니까, 에? 잠깐만, 평학이가 좀 스텝이 이상한데?
여보세요?
평학아!
어.
너 어디가?
나, 나 파란색까지 내려가야 돼. 한참 남았어.
아, 파란 색깔? 야, 같이 내려가자. 너 아니지?
아, 아니지.
어.
여기서 뭐해, 지금?
아, 깜짝이야.
아, 우리 그 지금 미션하러 내려가는 거야.
아니, 둘이 왜 이렇게 짝짝꿍이 잘 맞게 둘이 뭐 하고 있지?
아, 뭘, 뭘 하고 있어.
아이, 뭐, murder도 한 명이고 경찰도 한 명인데 뭘 할, 두 명이서 이렇게 뭐가 있다고.
그래.
어, 그러니까 한 명이 경찰이고 한 명이 murder인 거 아니야, 지금?
어?
둘이, 둘이서 짜면 무슨 게임이 되겠어.
아, 그래.
그런가?
야, 야, 이렇게 되면은 지금 머더가 지금 시간 버는 거야. 빨리 가야 돼.
맞아.
위로 올라가는 거 뭐 나밖에 없어. 다들 어디 갔어?
이렇게 된 거 그냥 미션 세 개 다 끝내고 murder 끝나는 거지 그냥.
아유, 무서워서 안 되겠다. 먼저 갑니다. 먼저 갑니다. 아!
어, 어? 잠깐만! 저 평학이 쓰러진 거 아니야? 비, 비, 비켜치가 murder였다!
좋아, 나는 이제 돌려 돌려 돌림판 또 하나 한다.
아이고, 나 위에가 나왔네. 가야지.
어머, 솔직히 말해봐. murder지?
어? 아, 아니야. 뭐, 무슨 murder야, 내가.
어, 아까 주춤주춤 하면서 점프하는 거 다 봤어. 노란색이 있지 지금?
어, 맞아. 나 노란색이야, 지금.
오케이, 좋았어. 노란색에서 누구 죽으면 모몬이 murder다.
아니야. 나, 나 사실 노란색 아니야. 나, 나, 나 솔직하게 고백할게, 아름아. 뭐야, 왜 자기 아름아 올리냐고. 노란색 아닌데, 어떡하지? 아, 괜히 거짓말했어.
어! 어째라!
아름씨!
어, 어째라 어딨어?
어디로 가야 돼?
나 밑으로 쭉 내려가야 돼.
그지? 내려오면서 노란색 와봐 평학지가 죽었다!
뭐야? 진짜? 어, 잠깐만!
어,
어, 어디 있어?
잠깐만! 아까 내가 모몬한테 전화했을 때 모몬이 노란색에 있었다 그랬거든?
뭐라고?
모몬이 노란색인 게 노란색! 모몬이 murder야! 째라!
어?
모몬을 잡아!
모몬지 알겠어!
거의
알겠어!
모몬지가 뭐더라고? 아까 그게 백현지가 아니고 모몬지였나? 헷갈려!
모몬이다. 역시 전화하길 잘했어. 모몬이야. 경찰 누구야? 경찰! 빨리 이거 말해야 돼. 오빠!
어, 아름아!
오빠! 아, 아, 오빠! 모몬이.
아래 찌엘이 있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찌엘한테 한번 연락을 해봐야겠다. 야, 찌엘아 몇 개 했어? 몇 개?
어, 나 지금 왜 물어보지?
어.
수상한데?
아, 나 이제 한 개 남았어, 한 개.
한 개 남았다고?
어, 어, 어.
그럼 빨리 미션이나 할 것이지 왜 거기 서 있죠?
<laughs> 아니, 뭔 소리야. 찌엘아, 너 근데 무슨 색인데?
어, 나 지금 위로 올라가야 돼.
야, 근데 모양몬 봤어? 나 모양몬 한 번도 못 봤어.
어, 나 지금 모몬지 찾고 있는데 모몬지가 안 보여.
그러니까 모양몬 어딨냐? 아, 이거 찾으면 나한테 연락 좀 해줘.
아, 전화라도 해봐야겠다. 알겠어!
어!
저거 암만 봐도 백현지가 murder인 것 같은데. 일단 둘 중에 하나는 범인이 확실하니까 조심해야겠어.
뭐야, 이번에 민트까지 가야 된다고? 민트로 가다가 나 죽을 것 같은데?
어!
어?
아, 떨어졌다. 아, 아, 떨어졌어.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왜?
너 떨어졌어?
어.
너 왜 떨어져?
내가 떨어지고 싶으니까.
어? 너 murder지?
자!
아!
도망쳐봐!
나 경찰이다!
자! 뭐야, 머리 경찰이었어!
murder 잡았다 내가.
맞지 맞지 모몬이 murder였지?
아, 진짜 뭐야, 뭐 뭐야?
아니 무, 무슨 내가 murder야. 내가 murder를 잡았다니까 얘들아.
아, murder 나였어.
murder
아,
경찰이었다고 모몬이?
백현이었어.
아,
그래, 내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이었는데.
어, 진짜 열받네. 야, 그럼 다시 해, 다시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판 가!
다시 해.
이렇게 된 거 저 murder하게 해주세요. 속이게.
나 이거 할래!
자, 저 murder하게 해주세요. 에?
먼저
제발 재밌는
murder
골라버려.
거 나오게
재밌네.
자,
아,
해주세요!
제발.
제발!
자, 나는 사람들 다 움직이는 거 보고 움직이도록 하겠어. 자, 우선 위에 한 명 갖고, 자, 밑에 밑에 한 명. 뭐야, 저 사람 그냥 떨어졌는데? 저 사람이 murder 아니야, 사실? 이상하네, 저거.
야, 아름아, 너 뭐야?
어? 나, 나 시민이지, 뭐긴 뭐야.
너 시민 맞아?
어? 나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빨리 비켜.
야, 위로 올라가려면 여기 아, 여기 맞네.
어휴, 속고만 살았나. 이따가 만나.
어, 어, 근데 잠깐만, 아름이는 나를 잡지 않았어. 그렇다는 건 아름이는 약간 시민이라는 건데?
자, 미션을 한번 해보러 갈까? <laughs> 자, 위에.
야, 무슨 색깔 나왔어?
어, 나, 나 찜보러 나와가지고 지금 가야 돼.
야, 나도 찐보라 나왔는데.
어, 진짜 같이 가면 되겠다.
응.
아, 뭐 같이 가, 평학아! 어?
아이, murder일 줄 알고 내가 어떻게 믿어.
정의 없네, 정의 없어, 평학아. 나, 나를 그렇게 못 믿어?
내가 전판에 먼저 죽어가지고 의심이 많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나, 나 진짜 믿는다.
아, 당연하지.
어, 알았어.
오케이.
아, 믿어도 될까? 다음 색깔은 핑크까지 내려가라고?
어, 평학이 핑크까지 가야 돼?
어.
내가 못 가게 해줄게.
아, 뭐야, 잠깐만.
<laughs> 뭐야, 이러는 게 어딨어! 이러는 거 가능해?
아, 먼저 갈게.
야!
나, 나 두 번 먼저 죽기 싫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기다려! 안 돼, 안 돼, 안 돼!
먼저 내려가서 이 소식을 다 알려야 되겠어.
안 돼! 머더의 법칙. 미리 떨어지기.
뭐대 법칙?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아, 나.
다행이다. 조용히 하고 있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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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떨려, 어떡해! 여기를 빨리 떠야 돼. 여기를 빨리 떠야 돼.
아, 미션이 이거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데? 이 경찰을 하면서 미션, 미션까지 하는 이런 고급 미션이 힘든데?
모몬!
아, 아?
찌엘이 봤어?
찌엘이? 아까 그거 봤는데? 왜?
찌엘이 완전 수상해.
찌엘이 수상하다고?
어, 막 계속 내 앞에 막 얼씬거렸다니까?
아름아, 나는 백현이가 수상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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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내가 경찰이거든?
어.
근데 지가 갑자기 경찰이라고 하는 거야.
아, 모몬이 경찰이었어?
어, 내가 경찰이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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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근데 오빠가 그랬으면, 근데 오빠는 사실 생긴 것부터가 조금 이상하게 생기긴 했어.
어, 어. 응. 아, 그렇긴 해. 그렇긴 해서 별로 믿을 건 안 되지만 아무튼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아름아.
그래, 맞아. 같이 핑크색으로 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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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아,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여기야.
길이 어렵네. 아! 아!
<laughs> 좋았어. 모몬까지 아무도 못 봤겠지? 아무도 못 봤을 거야. 아무도 못 봤을 거야. 오케이, 좋았어. 모몬이, 모몬이 경찰이었구나.
어? 왜 쳐다보고 있지? 어, 수상한데. 어, 쫓아온다! 아! 아, murder 아니야, 저거! 아!
찌엘아! 오빠가 murder야!
아! 아, 그치, 그치, 그치! 맞지, 맞지, 맞지!
어! 막 자기가 경찰이라고 뻥쳐!
아!
뻥쳤어!
백현지가 쫓아온다! 올라가!
이거 빨리 없애야 되는데 경찰 누구야?
도망가자!
빨리 좀 뺏어서 없애야 돼!
야, 뭐야, 야, 앞에 아름이 있네? 야, 아름아!
아, 나한테 말 걸지 마!
너 어디가? 나 이게 두 개 했어, 두 개. 마지막이야. 어, 마지막 이제 하러 간다, 이제? 너, 어, 너 몇, 몇 개야, 너?
아, 진짜? 어, 오빠 murder라는 썰이 있어?
아니, 나 murder? 무슨 소리야? 나 murder 아닌데. 나 지금 열심히 이거 한 거 안 보여? 미션?
아, 그래? 오케이, 알겠어.
어. 그래. 어, 자, 어, 잠깐만. 뭐가 좀 체력이 다른 거 같은데?
아, 여기 킬파트가 생겼대.
아, 이거 킬 파트 생겼어?
어, 업데이트.
그래? 어, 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아! 아! 아름치가 murder였어! 아름치가 murder였어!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안 돼! 아름치가 murder였다! 빨리 가봐.
찌엘아!
아, 아름치! 아름치다! 무서워!
뭐야, 왜 찌엘아 어디가? 야, 평학이가, 평학이가 murder야, 평학이가!
아, 싫어, 싫어! 거짓말하지 마!
멋지, 평학이가 murder라고! 날 믿어줘!
거짓말하지 마! 나 봤어! 백현지 죽이는 거 봤다고!
너 봤구나?
어?
아, 아 근데 평학이가 murder인 것 같아.
아니, 아까 죽었다니까!
아, 그럼 오빠인가?
아, 백현지 죽는 것도 내가 봤다니까!
아, 알겠다. 젤리 너가 murder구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야, 뭔데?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너세! 너세!
아, 아, 제피!
왜 안 죽는 거야? 빨리 와!
아, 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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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왜 안 죽어?
아, 씨!
뭐야?
아, 잠깐만!
야! 야, 아름이가 murder 이겼다!
한 번 더, 한 번 더.
얘들아, 이번엔 진짜 마지막이다.
아, 나도 murder할래, murder!
오케이, 짜릿하다, 짜릿해.
오케이, 오케이.
제발!
아름지.
연핑크로. 어, 어째라.
오, 수상해. 왜 여기 서 있어?
아, 그냥 나, 나 그, 그, 돌리, 돌리고 있었어.
어. 아, 돌리고 있었어. 어디로 가야 되는데?
나 연핑크.
아, 모자를 위로 가야 돼. 이따 보자.
아, 알겠어. 어, 찌엘이 진짜 시민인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찌엘이한테 말해줘야겠다.
뭐야? 아,
찌엘아!
어!
너한테만 말해줄게.
어, 나, 나 진짜 못 믿어.
뭔데, 뭔데?
넌 진짜 시민인 것 같아서.
어! 어!
짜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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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나 경찰이야!
아, 총 들었구나. 어, 그러고 나, 나 murder야. <laughs> 아니야.
아름이한테 한번 전화를 좀 걸어볼까? 아름아! 아름아! 아유, 얘 이거 또 이거 뭐 먹고 자나 보네 이거. 어? 아, 아름아 뭐해? 응? 아름아? 아름아! 너 당한 거야? 이럴 수가. 아름이가 당했나봐. 말이 없어. 야, 평학아, 평학아!
어.
지금 아름이가 내가 전화를 해봤는데 아예 답이 없어.
죽은 거야?
야, 죽은 거 같아.
근데 아까 전에 모모 누나랑 나랑 백현 형이랑 셋이서 같이 있었잖아.
그치?
그럼 남은 사람 누구겠어?
어? 찌엘이?
어, 난 나는 그래서 찌리 누나가 약간 약간 murder지 않나 이렇게 조심스럽게 의심을.
어? 그럴 수 있겠네. 그럼 평학아, 죽지 말고 임무 다 완수해.
아, 셋이 같이 있었잖아. 어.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모먼지 거기 왜 서 있어, 수상하게.
아, 아, 나는 멤버들을 딱 분석을 하고 있었지. 찌리 어딨어?
어.
아, 여기 있구나.
아, 어, 나, <laughs> 아니야, 노란색 아니야, 노란색 아니야.
어.
나 연두색이야.
아, 어?
곧 다 와가.
진짜?
그래서. 모먼지는 어디 나왔는데?
나도 연두색이지.
어, 같이 가, 같이 가!
아, 같이 갈까? 잠깐만. 나 전판에 이렇게 해가지고 당했는데.
뭐를 어떻게 다 했다고?
같이 가자 해가지고 바로 썰어버리던데?
아, 진짜? 그럼 한 번 더 당해보지!
아, 아!
아니야! <laughs> 좋아, 두 명 잡았고! 또 다른 사람 잡으러 가볼까?
찌엘한테 한번 전화해볼까? 어, 찌엘아!
뺏겼지!
어!
왜 내려가, 왜 올라와, 내려와! 도망가!
왜, 왜, 왜? 나 위에 이제 해야 되는데?
어! 나 지금 미션 하지도 못하고 도망가고 있어!
누구한테, 누구한테?
아름치가 모모지 죽였다니까!
아름이가 모모이를 죽었다고?
죽여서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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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어, 잠깐만, 아름이가 모몬을 죽였다고? 잠깐만, 그럼 아름이 그러면은 어? 연기한 건가? 연기했나 보네, 얘! 어? 아, 내가 이해 알았어, 알았어.
맞네! 맞네!
찌엘이가 시민이구만! 알겠어. 어?
뺏겼지!
어, 찌엘아!
빨리 도망가야지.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잠깐만, 지금, 찌엘아!
어!
너 잠깐, 너 나한테 오지 마봐! 어, 뭐야!
왜 오지 마!
에! 에! 예!
<laughs> 이리 와!
아! 아! 아!
예! 잡았다!
예! 다시 하나 남았잖아! 어찌 모찌엘이 지금 간다. 아! 아, 안 돼! 떨어졌다! 안 돼! 안 돼! 잠깐만! 안 돼! 편지 잡아야 되는데!
여보세요?
편지!
누나 왜 떨어졌어?
큰일 났어!
왜?
아니, 지가 자꾸 죽이고 위로 올라가! 나 도망가고 있어! 아니, 내 말을 왜 못 알아들어!
아니 이거 백현 형이 죽었는데
그러니까 나 그거 보고 떨어졌다고 놀라서!
백현 형이 아름이 누나 죽었다고 얘기를 했었거든?
아니, 아름치, 아름치 죽었다고?
그게 거짓말일 리가 없잖아.
아름치가 죽었다고?
어.
아니야! 아름치 아까 나 쫓아왔어!
나 지금 모든 단서가 나는 답을 하나밖에 가리키지 않는 것 같거든?
뭐라는 거야! 네가 murder지?
먼저 올라갈게.
너 어딨어? 너 murder지?
아 무슨 murder야. murder 같은 얘기하네. 아 빨리 올라가야지. 이거 총 어디 있어 근데? 음.
너 어디까지 올라갔는데?
지금은 보라색이지?
아, 보라색이야?
음.
바뀌었네?
그걸 못 보면 이상한 게 아닐까?
아, 안 되겠네. 너 일로 와! 내가 잡아줄게! 일로 와!
<laughs> 내가 얘기했지. 아 진짜 이게 단서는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어디! 거기서! 안 들킬 자신 있었는데!
어디서?
빨리 내려와! 미션 성공하고 싶으면!
음.
미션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못 샀죠?
지금 예!
아!
잡았다.
아, 피할 수 있었는데!
다행이다. 오. 아 드디어 한 건 했다.
아, 아깝다! 할 수 있었는데!
<laughs>
어, murder로 성공한 사람은 아름이밖에 없잖아, 그럼!
와, murder 재밌었네.
이야, 다음에 또
안 돼!
아, 진짜.
해!